2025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청소의 스트레스를 덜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기본 구성에 플렉시블 호스와 스탠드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걱정이 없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의 먼지와 머리카락을 쉽게 제거하며 2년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터는 기본 1개에 리뷰 참여 시 2개를 추가로 제공, 총 3개로 오랫동안 교체 걱정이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관리가 편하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